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이 충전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신 부분이 있어 가지고 충전기 선택에 대한 좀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우리가 텀블러 뱅크나 맥주캔 뱅크 이런 식으로 많이들 만드시는데 도대체 충전기는 어떤 거를 써야 되나요? 이런 물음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근데 일단은 충전기를 선택을 할 때는 내가 만든 배터리가 최소한 백 퍼센트의 전압이 몇 볼트인지는 알고 사용을 하셔야 되거든요. 내가 배터리를 만들었는데 이 배터리의 백 퍼센트인 전압을 몰라버리면 충전기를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충전기 같은 경우는 내가 만든 배터리에 무조건 만충전압과 동일한 충전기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맥주캔 뱅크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삼 셀로 만들었어요. 자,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공칭전압 배터리에는 삼 점 육이나 삼 점 칠로 표시가 돼 있지만 우리가 이 배터리를 충전을 했을 때는 사 점 이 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만충전압이 사 점 이 볼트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맥주캔 뱅크를 만들었을 때 삼 셀로 만들었기 때문에 직렬로 세 개를 연결을 했기 때문에 사 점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십이 점 육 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맥주캔 뱅크에 맞는 충전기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전용 충전기 십이 점 육 볼트짜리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러면 우리가 또 이렇게 각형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만들어서 사 셀로 만들었어요. 자, 사 셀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사 점 이 곱하기 사를 하면 십육 점 팔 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리튬이온 충전기 십육 점 팔 볼트의 충전기를 무조건 사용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인산철을 볼까요? 우리가 인산철 파워뱅크도 만들잖아요. 자, 인산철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삼 점 이라고 보통 표시가 돼 있죠, 공칭전압이. 근데 그 배터리를 충전을 했을 때는 삼 점 육오 볼트까지 올라갑니다. 삼 점 육오 볼트가 만충이라면 곱하기 사, 우리가 인산철은 사 셀로 만들잖아요. 사를 하게 되면 십사 점 육 볼트가 돼요. 그래서 인산철 같은 경우는 인산철 전용 충전기 엘아이에프이피오포라는 표시가 있는 인산철 전용 충전기 십사 점 육 볼트짜리를 사용을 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충전기를 선택을 할 때는 내가 만든 배터리 셀의 만충전압을 먼저 알아야 돼요. 리튬이온이나 리튬 폴리머 같은 경우는 한 개당 만충전압이 사 점 이 볼트고요. 인산철 같은 경우는 삼 점 육오 볼트입니다. 그 외의 배터리는 우리가 뭐 거의 사용을 안 하니까 인산철하고 리튬이온 같은 경우는 내가 만들었을 때 그 만충전압을 알고 충전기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 그러면 전압은 선택을 했습니다. 항상 만충전압과 동일한 충전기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충전기에도 보면 십이 점 육 볼트에 몇 암페어 이렇게 전류값이 적혀 있어요. 그럼 전류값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전류값 같은 경우는 물론 전류값이 높으면 충전이 빠릅니다. 그 전류값의 표시는 한 시간당 충전되는 용량이에요. 그럼 십이 점 육 볼트 삼 암페어라면 십이 점 육 볼트로 충전을 했을 때 한 시간 동안 이 배터리를 삼 암페어 충전해 줄 수 있다는 그런 표시값이에요. 뭐 십이, 십이 점 육 볼트에 십 암페어라면 한 시간에 십 암페어를 충전하겠죠. 근데 이 전류값에서 되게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이 맥주캔 뱅크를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보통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적정 충전 용량은 배터리 용량의 십분의 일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급속 충전을 한다, 그런 정도의 개념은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잡고 있어요. 그 정도 선까지만 사용을 해야지 배터리 손상 없이 우리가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꾸준히 그 법칙을 지키면서 사용을 하니까 배터리를 되게 오래 사용하긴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배터리가 지금 뭐 십오 암페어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십이 점 육 볼트에 한 오 암페어를 넣어요. 오 암페어를 넣어도 충전은 됩니다. 근데 배터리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 앞쪽에 충전 단자로 만들어 놨잖아요. 이 충전 단자 자체가 삼 암페어 이상이 넘어가면 지속으로 썼을 때는 녹아버리는 충전 단자예요. 얘가 삼까지밖에 못 버티, 못 버티는 충전 단자라서 여기에는 오 암페어를 충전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용량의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값, 십오 암페어니까 딱 삼 암페어 정도로 충전하시면 맞아요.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뭐 이런 십이 암페어짜리 파워뱅크인데 이 점 사 암페어가 이십 퍼센트인데 삼 암페어나 사 암페어를 충전하면 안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전류값을 높게 썼을 때는 그만큼 배터리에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더 수명이 단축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워뱅크 또 큰 녀석들, 이런 이백 암페어 파워뱅크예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백 암페어니까 한 사십 암페어까지도 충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십이 점 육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니까 십이 점 육 볼트에 사십 암페어짜리 충전기가 있다면 그걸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또 충전을 할 때 이 단자, 이쪽 디씨 단자로 해서 만약에 사십 암페어를 쏘아버리면 바로 녹아버립니다. 이 엑스티 구십 단자로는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충전을 할 때 단자도 중요해요. 그 충전 전류값을 받아들이는 단자도 중요하고 내부의 배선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충전기 같은 경우는 항상 배터리의 만충 전압을 골라야 되고요. 전류값 같은 경우는 그 배터리 용량의 십 퍼센트 내지는 이십 퍼센트까지 내에서 전류값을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무리하게 빨리 충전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뭐 급할 때는 빨리 충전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높은 전류값을 쓸 때는 또 그만큼 단자라든지 배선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다 두루두루 생각해야 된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충전기를 고르셔야 됩니다. 아 참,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충전기 대신 아답터를 써도 되나요? 어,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이 충전되는 방식이 틀려요. 자, 충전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십이 점 육 볼트에 삼 암페어를 충전을 하더라도 이 배터리가 만약에 십 볼트여 가지고 십이 점 육 볼트를 줬을 때 삼 암페어가 넘어가 버리면 전압을 줄여서 이 삼 암페어에 맞는 전압으로 충전을 해주면서 차근차근 십이 점 육까지 올라가는 방식으로 충전을 합니다. 그런데 아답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십이 볼트 삼 암페어 이런 제품들을 보면 물론 조절이 되기는 하지만 우리가 충전되는, 우리가 사용하는 충전되는 방식하고 다르게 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 배터리에 있는 보호회로가 고장날 수도 있고 뭐 운이 나쁘면 배터리가 터질 수도 있고 이 안정적으로 충전을 해줄 수가 없어요. 보통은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충전이 되더라도 그 위험 부담을 안고 저는 사용하라고 테스트 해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절대로 아답터는 사용하지 마세요. 자, 우리가 사용하는 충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꼭 그 배터리의 만충전압, 소수점까지 딱 맞는 충전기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에 답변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